민준이 형, 이거 스테이지 이 한 번이라도 해볼래? 아니면은 스테이지 삼로 바로 넘어갈래?
아, 그냥
그래? 넘어가자.
네?
안녕하세요.
밥 뭐 먹었노?
나 니네 하는 거 보면서 밥 먹고 있어.
아, 그래?
어, 이 새끼. 아니, 이 새끼. 아니, 이 새끼. 지 혼자 맨날.
그럼 내가 아니 아니 미친 뭐야, 빨리 안 뛰어와? 아, 근데 갑자기 발로 가 왜?
어, 스테이지 쓰리 재밌, 스테이지 쓰리 재밌겠다.
아니 근데 근데 갑자기 발로가 개땡김. 미치겠다.
엄청.
너 혼자 하면 어차피 지잖아.
맞아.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잠깐만.
너 민준이랑 나 없으면 질 거잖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나 형들 없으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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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어, 나오지 말라는데?
아니 우리 같이.
어? 이러면 안 되잖아. 어?
나오지 말라는데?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우리 어떻게 탈출함?
뭐, 왜 어떻게 사, 어, 뭐야?
어,
어,
제거 대상.
제거 대상.
아,
그들은 너를 살릴 생각이 없어.
차 밀기. 차 밀 수 있다고?
어쩌라고? 하고 싶은 말이 뭔데 그래서?
어,
이게 아니라 차를 밀어야 하는 거 아님, 어, 아니네? 차 밀어야 하나 본데?
어?
아니 아니 그냥 일로 가면 안 돼?
차 밀기가 있, 있는 거 보면은, 아, 이 폭발물을 절로 보내야 하나 보네.
폭발물 어딘데?
아,
난, 난, 난 바로 이해했다.
아,
이렇게 하고, 차를,
아 차를 차를 밀어야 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새끼를 이렇게 밀고, 그 다음 얘를 땡기고, 그 다음 얘를 땡, 땡기고,
한 번 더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밀 거면 얘 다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여기까지 안 밀려?
다 밀린 거지.
아니 개판인데? 기다려봐. 아니 이거 안 밀리는데 이러면? 여기 여기가?
그럼 얘를 이렇게 밀고, 그럼 얘는 좀 밀고.
그치?
그리고 얘를, 어, 그렇게 하고, 얘를 밀어.
쟤를 밀기 전에 얘를 좀 밀어.
그렇지. 한 번 더 밀고, 그럼 폭발물을 딱 밀면, 갈아 뽑겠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뭐야?
어?
뭐야? 영화 죽었어.
아니, 왜 날 죽여?
아니
뭐야? 영화 왜 죽었어?
아, 진짜.
어?
이 게임 이상해. 뭐하냐, 죽었어.
아니 형, 나 형 때문에 체력 삼십오 남았어.
어, 게이드.
더 살아났다.
난 살았지롱.
아, 나 죽을 뻔.
황민준 완전 murder fucking murder야 지금.
어?
맞아.
나 화살표, 어, 맞네.
여기라는 것 같은데요? 여긴데요?
어, 화살표 따라가고 있었어. 민준 어디 있어?
난 다시 이제 경기에 도착했다.
아, 또, 또 자동차.
또? 뭐야, 무한반복이네? 아, 좀 다르다 근데.
음, 대충 여기를 치워야 되네. 그러면,
야, 이거 위에서 누구 한 명 봐주면 되겠네. 오더하면 되겠네 그냥.
그러니까. 내가 오다 할게. 기다려봐.
아야, 이 씨발. 아니, 피가. 하... 그래. 근데 오더 한 다음에 왜 안 해?
음, 계산하고, 계산하고.
오이씨.
아, 계산 중이야. 확인했어, 확인했어. 계산 인정이지.
응.
야, 이걸 이렇게 해놓으면 차가 못 움직이지 않나?
맞아, 안 돼.
에?
음, 깨달았어.
말을 해줘.
그니까.
어, 아니, 알아서 잘하고 그, 보고 있는. 그래서 오른쪽 하얀색 차 밀어. 아까. 그, 그, 킹냥이 뒤에 있는 차를 앞으로 다 밀고, 그리고 다시 아까 밀었던 차를 원상복귀한 다음에, 빨간 색깔을 앞으로 보내고, 아까 밀었던 차를 전부 다 오른쪽으로 밀어봐. 그리고 저 앞에 있는 파란색 차를 뒤로 보내. 그 왼쪽에 있는 차를 오른쪽으로 보내.
신경 쓰지 마.
음, 저 원래 저래.
별거 없는 거야.
그리고 이제, 요 파란 색깔, 요거,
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아니, 그, 어, 저거를 앞으로 쭉 밀고.
오,
아, 교통사고 나기 개빡친다, 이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파란색 차, 이걸 왼쪽으로 밀고, 그 다음에,
뭔데?
잠깐만, 잠깐만. 야, 여기 있으니까 안 보인다, 이거. 블럭이라, 이게, 이게 안 보인다. 이 틈 사이.
아,
뭔 말이야?
어,
밀었어, 이제. 다시 얘를 이렇게 밀어. 얘를 뒤로 보내고,
기다려.
얘를, 얘를, 얘를 밀어.
얘 다 왜,
그 다음에 얘를, 얘를, 얘를 다 빼.
얘를 빼.
음.
난 얘를 다시 올려.
얘 다시 올려.
그렇지, 하고.
얘를 땡겨.
얘를 앞으로 빼.
예, 치워.
이거 끝났어.
그럼 끝이야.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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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니,
다시, 다시 뒤로 밀면 되냐, 이거?
슝.
나도 죽어야 되는데.
아, 안,
죽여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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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사, 동생 죽인다니까 신난대.
당연하지.
민준이는 fucking mother killer거든.
죽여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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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이번엔 대형 버스가 존나 많은데?
그래. <laughs> 너 이 새끼 학습 능력이 꽤 있네?
당연하지.
아이, 내려가야겠다. <laughs> 나 이 새끼 똑똑한데? <laughs> 끝까지 유지만 해.
<laughs>
<laughs>
음, 버스가 세 칸이구나. 아닌가? 버스 두 칸인가?
당연하지.
두 칸 같지? 버스.
어떻게
버스 세 칸이야.
아, 세 칸이야? 아, 맞지. 아. 자, 하고 버스를 오른쪽으로 싹싹 밀고.
꼼꼼하고 있어서.
아, 근데 그렇게 해도 꽉 막히네.
뭐? 한 칸이 부족해. 한 칸이 부족해.
아, 그럼 저걸 결론적으로 버스를 왼쪽으로 밀어야겠네. 오른쪽이 아니라. 그러기 위해서 저 하얀 차를 다 뒤로 하고.
아니, 근데 그렇게 하려면 이 버스도 치워야 돼, 그거.
그거 혹시 파란 차를 이 네모칸 없는 데로 또 밀 수 있어? 혹시 더, 좀 더 뒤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음, 내가 봤을 때는 얘네 먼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버스를 왼쪽.
야, 아래에 있는 버스들이 뭔지 알아, 지금.
아, 그럼 앞쪽으로 다 밀자. 일단은. 그거, 어, 하얀 차를 하고, 다 밀고, 삭삭 하고,
음,
밀고. 근데 밀면은,
얘를, 얘를 빼고, 그다음에 이걸, 이걸 밀고, 이걸 밀고, 이걸 밀고,
아, 그렇게, 어, 하고. 한자 뒤로 오고.
밀고, 그 다음에 이걸 버스를 앞으로 다시 다시 밀고, 이러면 이제 여기 길 열리잖아.
아, 결론적으로 가운데를 틈을 만들고 해야 할 것 같은데?
얘는 끝까지 갈 수 있지 않나? 이거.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여, 여거 한 칸, 여거 한 칸이 남아있어.
음.
하고, 옆으로 치운 다음에, 어? 옆으로 치워도 끝났는데 이러면? 뭐 움직일 게 없는데?
아니야.
아니, 버스를 다시 올려.
어, 버스를 앞으로 밀면 되지. 그래.
아, 이렇게 해서 뒤로, 어, 지렸다. 확실히 공간 지각 능력 좋은데? 둘 다?
나 위에서 봤는데도 몰랐는데.
다 밀린 거야, 이거?
어, 다 밀린 거야.
자, 그러면, 어, 아야야.
조심. 아, 버스, 어, 버스 밀어도 안 돼.
어, 다,
아, 어차피 되구나. 맞네.
어, 밀면 이제 끝났어.
어, 돼, 이러면. 어, 어.
어, 끝났네, 끝났네.
자, 밀어봐라.
둘이 생각, 아니? 그래, 날 죽여.
나 죽이지. 아싸, 죽었다.
날 죽여.
<laughs> 날 쏘, 날 쏘가라.
<laughs> 아니, 날 죽여.
날 쏘가라.
나이스 오가라.
뻥. 민준이 화염까지 야무지겠는데?
나이스 오가라.
어? 뭐야, 끝났네?
이거
어, 뭐야, 방송하네? 그니까.
이거
그니까.
이켰네?
손정대네.
오! 어디?
바닥에.
어, 맨 처음 시작.
내 후레쉬 다섯 개 들고 갈게, 민준이 기다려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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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겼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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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내게 챙, 내게 챙.
두개 챙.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무조건 배터리 있거든. 배터리 그냥 다 쓸 때까지.
주차장 뭐 별거 없네.
이 주차장에 여기가 개무서울 것 같은데?
아, 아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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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미지 받네, 이거. 씨발려.
그니까.
뭐야?
몰라. 뭐, 뭐,
뭐야?
어, 뒤에 뭔가 오는데?
똥 걸리, 뭔가 올 것 같긴 해.
어, 근데 왜 안 열려?
뒤에 뭔가 오는데?
가까이 오면 열리겠지?
어, 이게 아니야!
어? 어? 반대였어.
하나, 씨발, 여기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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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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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대였네. 야, 바로 뒤에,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바로 뒤에 있다. 안 돼, 안 돼, 영원히 죽었어.
야, 내가 킹냥아 삼 초라도 어그로 끌었어. 와, 도살자 존나 무섭다. 삼 단계가 훨씬 무서운데.
어? 어? 어, 다른 길인데? 다른 길인데? 거의 길 아닌 것 같아, 길 아닌 것 같아.
어? 좆될, 또, 킹냥아, 잡히면 안 돼.
오, 문 열렸, 문 열렸어.
너가 희망이야. 야, 도살자 엉덩이 좀 예쁘다. 뭐야?
여단가, 여단가.
어, 멈췄, 어! 당장 나가, 당장 나가, 당장 나가.
아마 뭐 어렵나 이거.
당장 나가, 당장 나가, 당장 나가.
어렵나?
당장 나가, 당장 나가, 당장 나가. 아, 나와, 나와, 나와.
당장 나가, 당장 나가, 당장.
뭐 어리 뭐 어렵나 이거.
나와, 나와. 으, 당장 나가, 당장 나가, 당장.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 그의 시체가 있었는데 어느새 시체가 사라져버렸어. 마치 그가 백룸에 흡수된 것 같아.
어? 뭔 소리야? 뭐 혼자 갑자기 추격자 하는데?
야, 내가 잘생긴 애 데리고 왔어.
응? 어? 아, 씨발년아! <laughs> 아이, 씨발년아, 왜 항상 씨발 새끼는 나야? 아이, 데리고 온 건 저 새끼인데, 씨발. 아니, 근데 이 새끼 벽돌 코드로.
<laughs> 그니까. <laughs> 개버그쓰네, 씨발.
어, thank you. 왜 올려놔.
내 특화 지 혼자 혼자
킹냥 나와. 킹냥 엉덩아 나와. 킹냥, 킹냥 나와. 킹냥 나와. 킹냥 나와. 킹냥 길막노. 킹냥 길막노. 킹냥 길막노. 킹냥 길막노. 이런 거 무조건 이쪽. 싹, 싹, 싹.
참 보고서.
무빙, 무빙. 문 열어, 문 열어. 이런 거 여기. 뒤로 한번 딱 돌아봐 주면서 싹, 싹. 뒤로 한번 열어봐 주면서, 뒤로 한번 돌아봐 주면서, 뒤로 돌아봐 주면서.
이 민지, 민준이 형 죽는 게 진짜 개웃기네.
아, 이 새끼 뭐야?
어, 엘베 끝났다. 끝났다.
이 씨발년이,
하...
아니 형, 우리 기회 보여줘.
이 씨발년이,
요관이 형이 다 까먹었다?
이 씨발년이.
기회 봐봐.
아, 뭐해?
뭘 내가 다 까먹어. 킹냥이가 다 죽은 건데 니도 다 죽고.
뭐해? 뭐해? 나 안 죽었어.
니 죽었어.
뭐해?
니 맨날 음식 쩝쩝하고 있을 때 다 까였어.
뭐해? 아, 뭐해?
아 뭐이.
아, 뭐해?
아 뭐이.
아, 아, 뭐해?
노클립 시켜버린다.
뭐해?
시끄럽게 하면.
뭐해? 아, 뭐, 뭐, 뭐해? 뭐해?
<laughs> 어?
뭐해? 어.
근데 나 여기 진짜 무서운데? 나 여기서 그냥 집안에 있고 싶은데.
아, 뭐해? 뭐해?
뭔데?
나가자, 나가자.
와, 내 쫄 뭐야?
자기가 경의를 보여줄게.
나.
어? 어 뭐야. 시작이다 시작이다.
우리, 우리 돈 없지? 그지지?
이천삼백구십 원 모아야 돼.
사, 사백구십이 원. 응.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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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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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멜론 맛있다.
아, 멜론 맛있겠다.
음, 맛있다. 어, 나 퇴사해서 롤케이크 받았는데 먹어볼 거야.
아, 진짜로?
그거 들어보니까 롤케이크 맛이래.
롤케이크가 롤케이크 맛이라고?
그러니까 약간 좀 특별한 그런 약간 그런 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롤케이크 맛이야.
어.
달다.
아하하. 뭐야.
달다.
아니, 호텔에서 만든 건 특별한 무언가 있는 줄 알았거든.
아하, 맞네, 어.
근데 이제 그냥 롤케이크 맛.
오늘 몇 시까지 갈 거야?
<laughs>
오늘 몇 스테이지까지 갈 거야?
백스테이지.
그렇대.
그렇대.
근데 우리 다 죽겠는데.
난 안 죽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야, 근데 여기 바퀴벌레 있대.
나 일단 롤케이크 한입 먹어볼까?
오케이.
음.
음.
아, 주장 개 무서운데. 아, 주장 개 무서운데.
우와!
아, 주장 개 무서운데.
진짜 딱 롤케이크 맛이다.
야, 무전기.
이 순간 때문에 무전기가 필요해?
그렇긴 해.
음.
어?
응?
야, 차가 지 혼자서 움직이는데?
어?
어?
뭐? 이거 지린다. 이거 봐봐. 가까이 가니까 불 들어온다. 너냐?
어?
너냐? 가까이 가니까 불 들어오는 게 있어.
아, 진짜로?
어, 봐봐, 봐봐.
맞네.
오, 간다, 이렇게? 아, 터진다.
어? 가, 가스통이 폭발하는데요?
그니까. 오, 저 불 뿜으면 폭발한다, 가스.
야, 차 안에 숨을 수 있어.
아, 진짜로?
어, 차, 차 움직인다.
뭐야, 씨발, 차가 움직이면 존나 힘들 것 같은데?
야, 차 안에 숨을 수 있어.
어, 이상현상, 이상현상.
맞네. 아니, 뭐 털 거 없나?
잠깐만.
트렁크 열어야 하는 거 아니야, 혹시?
여기 뭐야? 아, 여기 뭐 있나 본데?
아, 맞네.
맞네. 음, 음, 음.
아, 근데 슬슬 손전등 없으니까 보기 힘드네, 이거.
그지?
뭐야, 이거?
뭐야, 가스통 주웠어? 야, 근데 그거 터지는 거 아니야?
어.
터, 그거 터져. 그거 불 뿜으면 터지는데.
무빙. 돼지 같다, 인정?
어, 야, 잠깐만, 야, 야, 가스 돈 된대.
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가스통 있잖아. 그거 괴물한테 타이밍 맞게 던지면 죽지 않을까?
그래.
던지기가 무슨,
던지기가 없긴 해.
그 약간 그라가스도 아니고,
아니, 그 좀비고처럼 이제 설치해놓고 무빙 개친 다음에 죽이면 되지.
약간 그건가? 터렛 크래퍼?
<laughs> 크리퍼.
약간, 아, 그치, 그치.
약간 갱플랭크 느낌 아니야? 이거?
약간 티모 버전 느낌이긴 해.
아, 뭐야, 뭐야, 주차, 지 혼자 주차도 안 해, 이거? 차가?
오, 씨발.
오, 씨발, 잠깐만.
이건 뭐야?
존나 띠껍기니.
이거, 이거, 이거 카트 계속 비워야겠다. 안 그러면 이거 로드킬 당하겠는데?
아, 그래? 비우자.
영환이 형 버려, 영환이 형 버려. 아, 맞다.
근데 아니면 굳이 카트 안 끌고 다녀도 될 듯.
불 켜져 있지.
쓸 수 있는 거.
여기 갈래?
어? 나 회전 어디 갔지?
카트에 넣은 거 아니야?
설마.
그럼 따로 다니자. 그러면.
응, 니한테 가는 중.
어, 나 카트 버리고 도망 중인데. 나 삼 층 가는 중, 나는. 너네 이 층 가는 거 같길래.
내 아드레날린 어디 갔지?
뭐, 발소리다. 내 밑에.
나 아래.
어, 놀래라.
뭐가, 뭐가 막 도르래 끌, 끄는 소리 형이지.
어. 나 길 표시하고 있어.
올라가자, 우리. 같이 다니자.
뭐야. 아.
아니 매우 웃긴 거? 세 명이서도 진행이 된다네.
응. 어? 여기 꼭대기네.
몰라, 꼭대기까지 가버렸네. 영환이 형도 꼭대기 올라오겠지 않냐?
어? 저건 뭐야?
야, 뒤졌다.
뭐야? 왜 죽음?
아니, 가스 무슨 영 점 오 초 만에 터지는데?
아, 민준, 민준이 형처럼 무빙 했었어야지.
아니, 민준이 좀 늦게 터졌잖아.
<clears throat> 저거 있네.
이미 불 나오고 있는 거 아니었어? 불 나오는 상태에서 터진 거 아니야?
아니야, 얌전히 있었어. 얌전히 있는 거 탁 갇혀서 나 일 층, 이 층에.
영환이 시체가 어디 있어?
형, 일 층이라?
아, 삼, 삼 층, 삼 층, 삼 층, 삼 층.
응.
여기 있네. 줄 따라가면 되겠네.
여기, 야, 여기 도살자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시체 있네.
여기.
보살, 어, 보자. 어디? 니가 어딨냐? 이건가? 진짜네.
저기.
어, 보인다. 니 밑에 있네.
아니 근데 민준이 형 어디가?
어? 개 뛰어온다. 어, 그냥 니 뒤에 바퀴벌레 따라.
맞네.
아, 나 이 벌레 새끼다.
그 니 아이템 뺏어가려는 거야.
어? 도살자 새끼. 나 따라왔는데? 뭐야? 어떻게 걸어? 슈퍼자!
셰프장.
이러면 어떡하지, 이제? 어? 나 끝까지 쫓아오냐?
어, 살아날 때 이렇게 되구나. 나 처음 살아남았어.
응.
뭐야, 그냥.
어어어.
야, 이 새끼가 여기 있으면 어떡하냐?
나간데? 네, 미치기, 미치기 당한 거 형이야, 피나는 거.
그렇네. 그런 거 같아. 어, 야, 민준이 온다.
어, 그, 야, 도살자가 나 너무 끝까지 쫓아와.
어디?
그거 어떡하냐?
응.
어디 있는데?
우리, 우리 할당량 한참 남았는데.
없는데?
한번, 하- 이번에 밑- 밑에 아래층 가볼래? 한번. 하나, 둘, 셋.
그래?
아니 없다니까. 내려가자.
저기, 저기 있다, 누웠어.
저기 있긴 해.
어, 나, 나, 나방이다, 나방.
어, 여기 무명경 있다, 무명경.
일단 가.
우리, 우리한테 오는데? 문명견 형?
나 오러 갈게. 내 개를 좀 다 잘, 건, 잘 다룰 수 있어. 개는 뭐 여유롭게.
어, 도살자 또 뛰어오네.
뭐, 어, 무빙이 안 됐잖아.
아닌가?
어, 왜 무빙이 안 되지?
어, 도살자가 쫓아오는 게 내가 아닌가 본데.
야, 나 차한테 막혀가지고 무빙이 막혔어.
남자.
아니, 용환이 형 두- 혼자 두 번 죽었는데.
어, 나네?
뭐 그럴 수 있지.
그니까. 어, 가짜 사람이다. 어,
어?
죽었다.
죽었다. 아니, 뭐야. 어, 도살자가 개빠르네? 어, 야, 벽 뚫네?
어, 다, 이 새끼 나만 쫓아온다는데?
그러면 집 앞에도 있단 소린데? 어, 야, 도살자가 있었다가 사라지네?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당한 건 완전히 클립각 아니?
어, 어, 그니까.
어디 있냐, 시체?
도살자가 민준이 주위에 있긴 하네.
어, 이상현상 찍어야지. 어, 이미 촬영이 됐네.
야, 이 게임 앉기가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어, 저 센터?
보자.
어, 저기 슬렌더맨 있다.
없어.
어?
어디?
걷기가 있긴 하네, 대신에.
걷기 딱히 의미 없잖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이네. 어, 나 컨트롤 눌렀어. 사운드 안 나는.
음.
영화 시체 못 찍어.
야, 야, 저, 저 위에 가짜 시체가 뛰어오고 있다, 여기. 저 가짜 시체 위에.
<laughs> 가짜, 가짜 사람이다.
너네 위에 있었어.
위에, 우리 위층에, 우리 위층에.
아니, 주차장 딴 건 안 무서운데 차가 제일 무섭네, 이거.
영화,
가스통이랑 차만, 차만 조심하면 돼.
그니까.
어, 여기 줄 따라가면 영화의 시체가.
맞네. <laughs> 어?
어? 시동 걸려, 어?
어? 진짜.
그니까.
주차에 아무도 없어. 줄 따라가면 그의 시체가 있다. 공신인가?
저기 슬렌더 있다, 슬렌더맨.
근데 우리 할당량 언제 다 채우냐, 이거.
어, 너가 죽였잖아.
그럼 나밖에 안 채우는다는 소리야?
아니, 너 살리다가 죽었잖아.
아니, 우리, 아, 그니까.
괜찮아. 아까 너네 둘도 많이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아니야, 너 파티룸한테 개 많이 뒤졌어.
그건 니네가 안 살려서 그래.
어?
그러니까 살려도 살려도 죽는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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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씨발, 스, 앞, 앞면에 스마일이네.
그니까. 보지마, 안 보면 되잖아.
안 보면 되는 거야?
아니, 그냥 가까이 안 가면.
그러니까 가까이 안 가면 되는 거 아니었어?
안 보면 돼. 몰라, 사실.
저 영환이 자꾸 치고 뛰어다니.
어, 뭐야 뭐야 저 피, 뛰어다니는 거 가짜야 진짜.
아, 가짜 같은데? 나한테 아드레날린 주는데? 한 명.
그니까.
야, 저 진정한 척 걸어야겠다.
진짜로?
아니 근데 어디로 뛰어가는 거야 이제?
그냥 뛰어다니는 게.
뛰는 게 좋은가 봐.
어, 잠깐만.
다리가 생겨서. 뭐야, 내 옆에 스마일리 소리 난다.
나 저 새끼 카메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아, 진짜로?
그래?
아, 엔티티도 지켜줘.
아 이것도 후진 야무지게 하네.
아니, 이거 그래서 어디 있냐, 이거. 어디 있냐?
이거 소화전 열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열어봐야 되는데 그게 안 보여.
구석탱이 짱 박혀 있다던가. 아니 이 형 도르래를 어디까지 가는 거야?
끝까지 어떻게 있는데? 어, 저거
어, 막혔는데?
뭐 없다.
그니까 꽉 막혔다.
다시, 다시 도에 따라.
아니, 이렇게 보니까 일 단계가 선녀였구나. <laughs>
뭐 왜 이렇게 뒤지게 없다.
그러니까 일 단계에서 돈을 다 벌어놓고 한 번에 짝짝 밀었어야 했네. 이렇게 치면.
너무 빠르게.
어, 시간이, 없- 시간이 없다.
슬렌더맨. 얘 촬영했대? 촬영했네.
응, 내가 찍었어.
근데 이거 우리 이번에 탐사 실패하면 게임 끝이잖아.
그러니까.
그치?
지금, 지금 이상현상도 안 보여.
이거 나 나가서 그냥 사진 찍고 올게. 어, 도살자가 내 앞에 이미 촬영이 됐네.
내가 찍었어.
이상형상이 안 보이는 게 말이 안 돼.
근데 이제 올라가야겠는데.
그 우리 집 앞에 도살자랑 뭐 이상한 거 개 많거든.
근데 형, 우리 어차피 올라가봤자 시간 다 돼 죽나 이상형 그 탈당 못 해 죽나 똑같은 거 아니야?
맞긴 해.
아, 내가 다 치웠, 다 치웠어.
아 그래?
내 몸에 천 달러 있어.
아 그래?
어, 어?
이십팔.
나 떴어.
어?
어. 나 제 시간은 못 갈 것 같아, 얘들아. 근데 내 몸에 돈이 다 있어.
저,
어, 나이스
일단 아들.
민준이 형이 트롤인데?
아드레날린.
십이.
근데 일단 문을 열어봐.
오케이.
아드레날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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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레날린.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내 뒤에 도살자 개빨리 뛰어온다, 싸발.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뭐야. 여기 몇 층이 아니구나.
어, 한 층 더 올라가.
지지. 대충 근데 어떻게 하는지는 감정은 같은데.
엄청 빨, 아니, 도살자가 너무 빨라.
이거, 이거 그냥 일 단계에서 돈 한 육천 원, 팔천 원 모아놓고 쓱 밀어야 할 듯. 스토리.
아니, 아니.
넌 해고야. 첫 game over. 아니, 레포는 막 죽으면 지들끼리 싸우지 요거는 그런 거 없나?
그러기엔 너무 작은.
이거, 오!
오,
어? 뭐야, 이거?
우리, 우리 소각, 소각됐어.
이거 리썰 컴퍼니는 우주에 버리는 것처럼 여기는 불태워버리네.
우리를 실망시켰어.
당신은 우리를 <laughs> 실망시켰습니다. 헝.
위에 올라가면 발로 링크한다.
아씨, 색깔 바뀌겠다.
바로 원큐야?
그런가? 아니 근데 저희 영웅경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영국이 하잖아.
정말 아쉽다.
그러니까.
근데 여기까지 하자. 다음엔 사람들 더 모아서 하자.
그래?